안녕하세요. 수원의 목단아 씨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삼재 쥐띠 운세 일 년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단아 씨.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올해 쥐띠 삼재잖아요.
네.
네. 근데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이번에 일 년 운세가 쥐띠 분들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요?
뭐 쥐띠라고 해서 다 죽어라 죽어라 하겠어요?
아,
네. 근데 음, 우리 쥐띠분들은요, 욕심이 많으세요. 욕심이 많아가지고 음, 내 역량보다 더 초과해서 역량보다 더 초과해가지고서 계획을 잡고, 그래서 본인이 지금 뭐 부족한 게 없어.
음, 음,
사실 여건적으로나 뭐나. 그런데도 욕심이 크게 역량보다 크게 잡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달달달달달달달 볶고 있다 그래요.
음. 일 년 동안 자기 승에 못 차가지고 답답하거나 이런 게 일 년 큰 흐름이네요?
내 욕심으로다. 내 욕심으로다.
음,
운세가 나쁘게 흐르는 게 아니야. 운세가 나쁘게 흐르는 게 아니고 주위에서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이 아니야. 근데도 내가 이렇게 어, 계획을 많이 세우게 돼. 계획을 많이 세우게 돼서 조바심이 난다 그래요.
음. 아이고야, 그렇구나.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년생 삼십구 세 쥐띠분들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요? 자, 금전운부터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삼십구 세요.
네.
이분들은 성실하세요.
네.
성실하셔서 어, 허튼 데 돈도 쓰지도 않아요. 허튼 데 돈도 쓰지도 않고 차곡차곡 관리하시고 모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허튼 데 쓰지 않는다고 하지만 써야 될 때는 쓸 줄 안다 그러세요.
음, 어떻게 하면 돈이 많아져요? 올해?
들어오는 돈이 정해져 있는데,
들어오는 돈이 정해져 있어요?
어, 들어오는 돈이 정해져 있는데,
너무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는 거네요?
예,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적금도 괜찮네요.
이분,
따박따박 돈 들어오니까요.
이분, 이분들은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주식이나 내가 가진 것에서, 가진 것에서 십분의 일 정도, 가진 돈에서 십분의 일 정도, 일 정도는 다른 쪽으로다가 주식이든 요즘에는 비트코인도 많이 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아이, 비트코인보다 주식이다. 주식으로다가 십분의 일 정도 투자하시는 거는 괜찮아요.
네.
십분의 일 정도 투자하시는 건 괜찮은데, 근데 어디서 받는 돈도 있을 것 같아. 응.
예상치 않은 돈.
어, 어디서 <laughs> 예상치, 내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 운이다 그러세요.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은 운, 금전운이 나쁘진 않네요.
그렇지.
그리고 투자를 해도 그게 아예 마이너스는 안 치겠네요.
그렇지. 그런데 분명히 얘기했어요. 십분의 일이라고 그랬어.
네. 정말 십분의 일, 십 퍼센트만 돈을 굴려라.
그렇지.
그게 뭐 투자든, 아, 주식이든 부동산 그 어떠한 행위도 상관없으니까.
주식이든 음, 십분의 일 정도만 움직인다.
네. 그리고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이번에 이제 삼십구 세면 자기 사업, 내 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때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내 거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한테 올해 조언은 어떻게 하고 싶나요? 직장은 다녀야 될까요? 사업을 해야 할까요?
구상이 많으시거든요.
네.
구상이 많아요. 근데 나는 이분들 직장은 다니셔야 돼. 직장은 다니셔야 되는데 자격증,
아, 음,
자격증 같은 걸 준비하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굳이 또 그 중에 또 사업을 구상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삼재기는 해도 운이 안 좋지가 않아.
네. 아, 그래도 질러도 되나요?
어, 어, 사업, 운이 안 좋지는 않아.
아, 그럼 지르면, 음?
운이 뭐 삼재다고 해가지고서 뭐 발목 잡고 있고 그런 운은 아니에요.
음. 그럼 사업해도 돼요? 사업 운이 좋으신 거죠?
사업적으로다가 투자하셔도 돼요.
아, 내 거 하자 하면 해도 되는 시기네요, 올해는.
이건. 근데 내가 자격증 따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그 중에서 사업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네.
그런 사람들은 응, 그래도 움직여 보는 거는 괜찮다.
음,
이거지. 이분들 다 그냥 사업해야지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뭔가 자,
음, 그래도 움직여 보는 것도 괜찮다.
음,
삼재다고 해가지고서 내 발목 잡는 수준은 아니다. 그런,
아, 그래서 오히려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하면 기술 쪽으로 이제 자격증이라던가 뭔가 능력을 더 쌓으면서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좋다.
우리 삼십구 세 쥐띠분들 신경계통, 신경계통 조심하세요.
음.
나이가 많은 분들은 아니에요. 삼십구 세면. 그런데도 신경계통으로다가는 조심하셔야지 된다.
한창 예민하게 직장을 다닐 시기라서 그런가?
어, 그러게 이런 데 있잖아.
음.
이런 데, 이런 데 어깨 이쪽으로다가 어, 그러네.
음. 음. 스트레스, 과로,
스트레스, 과로, 뭔가 여가, 여가 생활을,
휴식.
어, 여가 생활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조금 쉬어서 가신다 생각하세요.
그럼 연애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바쁜 사람들 연애하기 힘든데 그래도 연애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연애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정력이 세요.
이야.
<laughs> 정력이 세세요.
음.
연애 좋아하죠.
이야.
네, 연애 좋아하죠. 올해는 연애적으로는 내가 상위에 있다. 내가 우세한 입장에 있다. 왕성한 연애 활동 기대합니다.
아, 바쁜데 연애까지 바쁘게 하시네요.
아, 연애하고 바쁜 거하고는 별개예요.
아, 전반적으로 뭔가 좋아 보이는 팔십사 년생 삼십구 세 쥐띠분들 일 년 운세 여기까지 할게요. 좀 더 디테일하거나 퍼스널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수원 목단아씨 하단에 연락처로 방문 점사, 전화 점사 예약, 상담 문의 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로 할 거고요. 다음은 칠십이 년생 오십일 세 쥐띠분들의 일 년 운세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자, 선생님, 이번에 오십일 세 칠십이 년생 분들의 금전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금전운요?
네.
나 이, 내가 나오는 순서대로 그냥 막 얘기해도 될까?
아, 상관없어요.
이거? 응?
파, 쭉쭉쭉 얘기해 주세요.
응. 칠십이 년 쥐띠생들요. 이분들 머리 굉장히 좋아요. 예, 머리 굉장히 좋고 끼도 있으시고, 음,
아,
남자도 좋아하세요. 남자도 좋아하시고 나름대로 끼가 있으시다 그래요.
음. 음.
이분들은 조심해야 될 거는 내 끼에 내가 넘어갈 수도 있다 그래요. 그리고 내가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지금까지 많이 펼치지를 못하셨어.
음.
그리고 항상 내가 원하는 게 있어서 내가 열심히 가는데 항상 내 발목 잡는 게 있어. 내 주위에 경쟁자들이 항상 있어.
음.
그래왔다 그래요. 올해는 우리 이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이요. 금전적으로 다, 금전적으로 다 현상유지, 현상유지. 거기에서 크게 금전적으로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현상유지. 현상유지 하는 선에서 내가 만족하셔야지 된다. 더 늘어나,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서 계획 세우시면은 내가 상처가 많잖아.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네.
그리고 현상 유지하신다라고 생각하셔야지 되고,
네.
연애, 연애로다가 보면은 나 좋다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좋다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 근데 우리 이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이 아, 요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부족한 것 같고 내 마음에 썩 드는 상대는 아니야. 내 양에 썩 차는 상대는 아니야.
음.
그렇기는 하지만 그 상대는 그래도 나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있다 그래요.
음. 이건 만나면 되겠네.
그래, 조금 너무 이것도 더 있었으면 좋겠고 저것도 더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 그럴 때 아니잖아.
그건 욕심, 그거 욕심이죠.
응, 그럴 때 아니잖아. 근데 욕심이 많거든. 왜? 내가 뜻먹고 마음먹으면 그 포부가 있어. 아직까지 제대로 펼쳐보지를 못했다고 그래요.
음.
응, 내가 아직까지 제대로 펼쳐보지를 못했다고 그래. 그래서 많이 비웠기는 하지만, 내 욕심을 비우기는 했지만, 비우기는 했지만 그래도 연애는 나를 원하는 상대는 있어.
네.
나를 원하는 상대는 있어.
음,
그리고 이분들은 올해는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 올해는
말씀하세요.
사업은 사업할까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
네.
자기 생각이야. 자, 동업으로 다 할까 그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음, 생각만 많네?
응, 동업으로 다. 그랬잖아. 이 사람 뜻 먹고 마음 먹은 대로 제대로 펼치지를 못했다고.
네. 네.
뜻 먹고 마음 먹은 대로 제대로 펼치지를 못해가지고서. 응. 근데 올해는 사업도 해볼까, 내가 이렇게 한번 내가 뜻 먹은 대로 한번 펼쳐볼까 이러는데 아직 내가 금전적으로 다 갖추지는 못했어. 금전적으로는 다 갖추지 못해서 동업으로 한번 해볼까. 그거 아니면 안 되거든.
음,
동업으로 한번 해볼까. 지금까지 참았었는데 동업은 무슨 동업으로다가 해. 응? 동업은 무슨 동업으로다가 해.
음,
조금 더 모아. 조금 더 모아서 내 혼자, 혼자 문서 잡아야지 돼. 근데 이 사람들 있잖아.
음,
의심은 또 얼마나 많은지 알아? 의심은 얼마나 많은데 머리 좋다고 그랬지? 내게 내가 넘어가는 수도 많아.
음,
응? 이 사람들 공도 많이 들여야 되는 사람들이야.
음.
응? 아유, 의심은 많아가지고. 공도 많이 들여야 되는 사람이야. 응? 건강으로다가는 뭐 머리 좋, 머리가 나쁜 사람들은 있지 자기 꾀에 넘어갈 일도 없다. 근데 머리가 좋으면은 지 꾀에 지가 넘어가. 항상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리 재고 저리 재고 그러면서 기회 와도 놓쳐버리고.
자, 그럼 수원 목단아 씨의 쥐띠 칠십이 년생 오십일 세 분들의 일 년 운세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육십 년생 육십삼 세 분들의 쥐띠 일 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육십 년생 육십삼 세 쥐띠 분들은 일 년 어떻게 보낼까요?
육십삼 세 쥐띠분들 올 한해 건강적으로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네. 네.
음, 우리 육십삼 세 어, 쥐띠분들은
건강검진.
이분들 의리 있게 사신 분들이야. 이분들 뿔뚝 성질은 있으세요. 뿔뚝 성질은 있으시지만 그래도 허튼 소리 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음.
허튼 소리 하시는 분들은 아닌데 올 한해 금전적으로다가는 그래도 왜 나는 다 올해 이 쥐띠분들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괜찮다라고 그렇게 나오네 다. 응. 이분도 삼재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살만하다.
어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흘러가신다 그래요.
음.
그런데 건강으로는 많이 신경 쓰셔야 돼. 건강으로 많이 신경 쓰셔야 되고,
어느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관리를 제일 잘 해야 되는 부, 아니면 검사를 꼭 해주시면, 검사를 꼭 해야 되는 부분.
내과 질환, 내과 질환으로다가는 우리 육십삼 세의 쥐띠분들 내과 질환으로다가는 신경 쓰시고 점검 한번 해보세요.
음.
제가 쥐띠분들 한 분 한 분 어느 부위다 어느 부위다 할 수는 없어요. 내과 질환은 한번 점검하시고 지나가시는 게 좋겠다 그러시네. 그리고 어, 직장적으로다가 직장적으로다가 육십삼 세면은 요즘에 한창 그래도 일할 때예요. 어, 직업적으로는 이분들 왕성해요.
맞아요? 음.
왕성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왕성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그리고 아우, 자꾸만 건강적으로다가 건강적으로 그래. 그리고 어, 부동산, 부동산 이동 괜찮으시다.
네.
부동산 이동 괜찮으시는데,
이사 또는 매매.
어, 그렇지. 부동산 움직이는 거 그런 거는 좋다라고 봐요. 만약에 부동산적으로다가 움직이시거나 아니면은 어, 앉은 이사, 내 집을 옮겨볼까 이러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려요.
네. 그거 부동산 말고도 뭐 문서 거래 이런 쪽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나요?
어, 그렇지. 올해 이분들 왕성해요.
음, 음, 그럼 투자해도 되겠네요.
그쪽으로다가 운이. 응, 그렇지. 올해는 투자적으로나 왕성하다라고 보여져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 금전적으로도 좋고 투자도 좋고 부동산도 좋고 하니까 금전을 어, 이쪽으로 골라보시면 나쁘지 않은 방향으로 계속 가겠네요.
음, 음. 올해 좋아요.
네.
건강.
그거.
건강 쓰셔, 건강에 신경 쓰셔야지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연애, 사업이 남았는데 우리 사업부터 먼저 얘기해 볼까요? 뭐 이제 투자?
좋아요. 좋아요. 사업은. 음, 금전적으로 잘 돌아가요.
음.
어디에다가 만약에 돈을 이렇게 끌어와야지 되는 상황이 있으신 분들 있지?
네.
돈을 어디서 끌어와야지 되는 돈이 필요하신 분들 소문 내세요. 소문 내시면은 그래도 좋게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움직여지고 돌아간다 그래요.
네, 참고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애운 부탁드릴게요.
아유, 연애운은 안 봐줄래.
어우, 연애운 봐주세요. 육십삼 세, 여, 육십삼 세 분들도 새로운 연애 또는
연애운 봐줄까? 연애, 아유,
싱글, 돌싱.
얼마나 끼가 많은데. 무뚝뚝한 것 같아. 무뚝뚝한 것 같고, 있지? 완전히 고집 센 것 같고, 응. 의리도 있다고 그랬지.
음.
근데 끼는 있어. 속으로 감춰진 끼. 신, 우리가 신경 안 써도 잘해나갈 수 있어. 올해 좋아요.
아,
연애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사업적으로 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내가 마음먹은 대로 그렇게 흐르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내 주위에 소문이, 소문을 내면 잘 흘러나갈 수 있다. 단지 걱정해야 될 거는 금전적인 거. 연애적인 건 뭐
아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걱정 안 했대. 그거 우리가 걱정 안 해줘도 다 돼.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쥐띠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운세 수원 목단아 씨와 함께했습니다. 아, 개인 상담, 방문, 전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약 필수고요. 반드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